터렛 아직 안 켜져 있죠? 지금 뭐 뛰어와서 지금 C4를 붙이든 뭘 해야 되는데요. 지금 기가도 안 타고 있거든요. 마나도 안 타고 있고, 심지어 주변에 Y종도 안 깔려있어요. 이거 뭐 C4 갖고 와서 터뜨리던 런처더라도 써야 되는데 지금 답답합니다. 한 대 켜져 있어요. 한 대 지금. 아, 터렛 키기 시작했어요. 늦었어요 이제. 아, UNO 부족 4명이었는데 3명으로 줄었어요. 오히려 와, 텔레포트 순간이동기까지 깔면서 이건 무슨 일인가요? 지금 이거 저격 쏴야죠 지금. 이거 개 미쳤습니다. 좋은 타이밍이에요 지금. 이거 기절했거든요. 이거 빨리 죽여야 돼요 파랗게. 아, 이런 실수를 보여주나요? 원래 기절해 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기절 수치를 보니까 원래 기절돼 있던 파라케를 그냥 포딩한 채로 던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후유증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포드쿨은 안 돌아가고 있거든요 이게. 자, 레드헤즈 크루 부족 계속해서 아, 맥 뽑았죠. 51짜리 맥 만들어서 그냥 토대를 미는 것 같습니다. 지금 UNO 부족 뭐 어떤 대처를 하고 있죠? 아트로플레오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멀리서 쏘는 이제 저격총 같은 게 데미지가 3배씩 들어와가지고 저격총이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맥도 51짜리라서 지금 그냥 일반 샷건만 쏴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쉴드도 없어요. 포스 쉴드도, 아니, 맥 쉴드도. UNO 부족 여기서 뭐하고 있죠 지금? 지금 물탱크 뒤에 숨어서 아, 딱총 들고 있습니다. 비비탄 총으로 견제하려는 모습. 와서 빠르게 마나가르마로 간단하게 지지고 도망만 가도 피가 많이 없으면 될 것 같은데 UNO 부족 지금 별다른 대처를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UNO 부족은 현재 4명. 아, 추가 인원이 계속해서 들어오지, 아무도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4대8이에요. 좀 인원 면에서 아무래도 제일 좀 많이 불리한데, 아, 빨리 추가 인원이 들어와줘야 됩니다. 밀리고 있어요. 뭐 현재 UNO 부족이 할 수 있는 거는 뭐 터렛배를 올려서 여기 쪽에서 간단하게 그냥 높여서 뒤에서 공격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라도 방어를 해야 되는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인원이 너무 부족해요 지금 현재. 지금 저격하고 있죠? 견제 들어갔는데 걸렸습니다. 마나가르마 브레스를 쏴보지만 각도가 나오지 않아서, 아, UNO 부족 토대를 깔며 자신의 위치를 숨기고 데미지를 받지 않고 있어요. 아, 유연합니다 대처가 지금. 자신을 그냥 토대로 가려버리는 엄청난 센스 플레이. 아, 하지만 내려와서 공룡 테리존 던졌죠? 야, 대단합니다. 토대를 이용한 플레이. 자신만 공격하고 남은 공격하지 못해요 지금. 엄청납니다. 아, 센스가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UNO 부족. 왜 부셨죠 방금? 지려버렸습니다. 이거 C4 갖고 오지 않는 한 이거 뚫을 수 없거든요. 화염방사기로 데미지 들어가나요? 화염방사기 데미지 안 들어갑니다. 와, 야, 센스가 어마어마해요 지금. 여기서 인원 3명 정도를 묶어놨죠 지금? 대단합니다. 혼자서 1대3이에요.
데미지 안 들어가서 1대4, 1대5 하고 있어요 지금. 대단합니다 UNO. 자기는 때리는데 상대는 때리지 못하는 어마어마무시한 플레이. 맞죠? 맞죠? 결국 구석에 이제 총을 맞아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준 것 같아요 지금. 자, 이제 순간이동기까지 공용 게이트로 보호를 마친 상황이고요. 약간 이런 포브를 보면은 공식 느낌이 강하죠. 포브 스타일이 공식 느낌이 강하네요. 아, 그리핀 거의 다 죽었거든요. 이런 거 한 마리 한 마리 끊어내는 게 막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기 현재 서버 룰상 도망갈 수는 없습니다. 지금 UNO 부족? UNO 부족? 아, 토대를 지웠더니 그렇죠. 아, 토대를 다시 깔러 왔어요. 아, 레드헤즈 크루 부족 뒤쪽에서 토대 안 깔아주고 뭐 했나요? 토대 다시 깔러 왔어요. 아, 잘했습니다. 아주 잘한 거예요 이거 지금. 시간 엄청 오래 버텼죠? 이만큼 깐 거 다시 지워야 돼요 지금. 갑자기 내려서 필드전을 하는 볼러에 걸려서 찢겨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UNO 부족 지금 그리핀을 타고 견제 들어가나요? 오, 아트로플레오라 드디어 견제를 시작했습니다. 아트로플레오라, 그렇죠. 아트로플레오라 죽일만 하거든요. 제트밤을 던져서 반격하는 레드헤즈 크루 부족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 자, 또다시 UNO 부족 또다시 토대를 깔고 있어요. 또다시 그렇죠. 토대 깔다가 기가한테 씹히고 사망하고 맙니다. 자, 계속해서 토대를 깔고 나가는 모습이에요. 최대한 시간을 버티는 거죠. 그렇죠. 제 생각에는 지금 맥도 여기 중간을 깨줄 게 아니라 뒤쪽에서 천천히 밀고 가야 되거든요. 저기 백날 깨봤자 다시 깝니다. 지금 이 토대를 앞쪽에 있는 토대를 깨고 뒤쪽에 포탑을 설치해서 토대를 설치 못하게 막은 다음에 천천히 밀고 가야 돼요. 지금 방풀하나요? 들었는지 뒤쪽에 돌아와서 천천히 밀고 있습니다. 맥이. 그렇죠. 지금 살짝살짝, 그렇죠. 한 칸 한 칸이 중요합니다. 이게 중간을 급하게 급하게 중간을 깬다고 해서 시간이 절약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뒤쪽부터 밀고 들어가줘야 돼요. 그렇죠. 지금 천천히 차근차근 잘 진행해 나가고 있어요. 레드헤즈 크루 부족. 뒤쪽으로 접근합니다. 뒤쪽으로 접근해서 어떻게 하나요? 아, 뒤쪽 밑에서부터 토대를 다시 깔고 들어가는 플레이 좋습니다. 아, 사각지대를 이용해서 절벽 쪽에다가 토대를 깔고 있어요. 그렇죠. 이런 거 좋습니다 지금. 자, 차라리 일반 토대가 아니라 차라리 삼각 토대로 절벽에다가 붙이면 더 좋거든요 지금. 토대 다시 깔고 있어요. 다시 깔고 있어요. 좋아요. 잘 올라왔어요 지금 UNO 부족. 자, 토대를 최대한 깔아보고 안 되니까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 아, 손을 흔들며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자, 차라리 삼각 토대를 가지고 와서 여기 절벽에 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반대편에서 검치호를 타고, 검치호가 있나요? 검치호 지금? 검치호 뭐 하는 거죠? 검치호 뛰어갑니다. 검치호 뛰어가서 내렸어요.
아, 낙법한 거였어요. 내린 게 아니라. 검치호 뛰어가서 어디로 가나요? 검치호 보여주나요? 검치호 기가노토와 1대1? 아니죠. 타고 가서 어디까지 날아가나요 이거? 어디 갔죠 지금? 검치호 날아가서 토대를 까나요? 검치호 타고? 지금 검치호 왜 우왕좌왕하고 있죠? 검치호? 내렸습니다. 검치호. 아, 잡혀갔네요. 자, 토대를 계속해서 밀고 가고 있죠. 레드헤즈 크루 잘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급할 필요가 없거든요. UNO는 토대를 설치하면서 뭔가, 아, 저격 맞아서 죽었어요. 불꽃남자 리류라 저격 맞아서 죽어버렸습니다. 네. 자, 앞에서 토대를 깔아주고 시간을 버티면 뒤쪽에서 무언가를 해야 되거든요. 자, UNO 부족이 생각보다 토작을 넓게 넓게 잘 펼쳐놔서, 아, 앞쪽 게이트 깼나요 지금? 레드헤즈 크루 부족? 지금 <laughs> UNO 부족 검치호 타고 나왔거든요. 지금 창 들고 나왔습니다. 찔러려고. 아, 창 들고 갑옷이 없나요 지금? 집에? 갑옷도 못 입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 안타깝습니다. 뒤쪽 더 이상 토대를 밀지 않고 앞쪽에서 이제 C4로 게이트를 깨는 모습. 상대의 전력이 파악이 됐나요? 지금 UNO 부족 계속해서 갑옷 안 입고 뛰어나가는 것 같거든요. 아, 공룡 게이트 다시 깔았습니다. 그렇죠. <laughs> 뒤쪽에 토대가 없으니까 앞쪽에 공룡 게이트를 다시 만들어서 다시 깔아주는 플레이. 이러면 또 야마가 돌아버리죠. 자, UNO 부족 지금 갑옷 만들 철로 차라리 게이트 하나 더 만들어서 막아버리겠다. 아, 공업용화로는 방금 뭔가요? 지금 이상한데요? 공업용화로였던 것 같은데요, 순간적으로. 지금 공룡 게이트 다시 또 깔고 있죠, 지금. UNO 부족 부족원이 좀 많아진 것 같은데요? 둘, 넷, 다섯 명이네요. 똑같습니다. 지금 모든 부족원이 합심해서 공룡, 야, 공업용화로 또 깔았다가 회수합니다. 아, <laughs> 저 용준 부족원 죽이면 공업용화로 먹는 거거든요. 자, 게이트가 오히려 더 앞쪽으로 당겨진 것 같습니다. 아, 레드헤즈 크루 부족 열심히, 아, 공업용화로? 공업용화로 설치하고 회수 못했어요. 아, 이거 타격이 크죠. 철 2500개짜리. 아, 인사이더가 등장했어. 어! 옆 부족원이 와서 회수했습니다. 아, 대단해요. 백업 플레이. 자, 여기에서 프테라로 한 명 낚으려고 대기하는 것 같죠? 이거는 더 이상 찍지 않겠습니다. 저건 비밀 플레이니까. 낚을만 한데요. 너무 먼가요? 터렛에서? 낚을만 한데요? 움직였습니다. 프테라? 낚나요? 아, 못 낚았습니다. 낚나요? 지금 깊거든요? 레드헤즈 크루 부족? 깊거든요? 여기서 낚이면 위험해요. 아, 채찍을 미리 들고 있죠, 이미? 낚는 순간 자기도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위험합니다. 좋지 않아요. 자꾸 공업용화로를 갖고 와서 뭔가 어그로를 <laughs> 끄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 공업용 화로 들고 죽었죠, 지금? 공업용 화로 들고 죽었어요. 이거 템 빨아야 돼요. 여기서 뭐 하나요? 의자에 앉아서 갑자기? 유엔오 부족 게임 포기했나요? 화로를 부족원이 챙겨서 돌아갑니다. 그리고 기술 낚았죠? 아, 하지만 아크의 버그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풍력발전기는 또 언제 깔았죠, 지금? 저 유엔오 부족 풍력발전기 언제 깔았죠? 풍력발전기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계속해서 앞에서 풍력발전기로 영토를 넓히고 있는 유엔오 부족. 갑자기 풍력발전기는 근데 왜 만들고 있는 거죠? 이상합니다.